어젯밤 바레인을 3대1로 꺾고 카타르 아시안컵 8강에 진출한 일본. 그런데 핵심 공격수 이토 준야가 성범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데일리 신조를 비롯한 일본 언론들에 따르면 이토는 여성 2명에게 술을 마시게 한 뒤 동료들과 성폭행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작년 6월 21일 새벽 일본 오사카의 한 호텔방에서 만취 상태로 성범죄를 당했다며 최근 이토를 고소했습니다. 지난 2021년 결혼한 유부남인 이토는 프랑스 리그앙 스타드 랭스 소속으로 A매치 54경기에서 13골을 넣은 일본 대표팀의 핵심 공격 자원인데 이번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도 매경기 선발 출전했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이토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そうですね、まずは、今、質問にあったことが、メディア上で出ているということは、把握はしております。できれば詳しいことをここでお話ししたいところですけど、まだ、その、全容というところを、聞いておりませんので、ここでは、何ともお答えしようがないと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また、記事の内容を、調べた上で、調査した上で、我々も対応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하지만 이토의 빈자리가 일본팀에 큰 타격이 되진 않을 전망입니다. 실제로 어제 바레인전에선 이토 준야 대신 우측 윙으로 나온 도안 리츠가 선제골을 넣으며 맹활약했습니다. 도안은 골뿐 아니라 상대 박스 내 터치 4회, 볼 리커버리 5회 등 공수 모두에서 크게 기여했습니다. 선수층이 두터운 일본은 그동안 부상으로 결장했던 EPL 브라이턴의 미토마 가오루가 경기 후반 교체 선수로 투입되는 등 골고루 로테이션을 돌리며 체력 안배도 성공했습니다. 반면 이란은 핵심 공격수 메디 타레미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해 일본과의 8강전에 나설 수 없게 됐습니다. 타레미는 탁월한 골 결정력을 가진 이란의 에이스로 타레미가 빠진 이란의 공격력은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란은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투를 치러 체력적인 면에서도 일본보다 불리한 게 사실입니다. 현재 일본의 유일한 불안 요소는 기름손 골키퍼 스즈키 자이온인데 바레인전에서도 어이없는 공중볼 처리로 자책골을 허용했습니다.